자, 토요일 주말 젊은이들이 모이는 일산 라페스타 거리입니다. 아, 유명 프랜차이즈 회사들, 백종원 대표가 있는 더본코리아의 매장들도 어, 저녁 피크타임인데 손님이 없죠. 자, 이런 코로나 직격탄을 맞는 상황에서 오히려 매출이 늘었다는 한 외식 기업의 씨이오를 어, 집중 인터뷰를 해봤습니다. 자, 과연 백종원보다 더 잘하는 매장을 만들고 있는 자, 우리 어, 민쿡 민강현 대표를 유식한티비에서 소개를 합니다. 우리 이제 음식점을 직접 경영하는 입장에서 사실 코로나는 재앙 아닙니까?
네.
음식점, 그죠?
그렇죠. 뭐 이십 년 동안 해본 것 중에 가장 길게 가는 것 같아요.
응. 그렇죠. 이렇게 오래 불황이 지속되리라고는 누구도 예상을 못했는데, 어, 그 우리 이제 물론 자영업도 하시지만 또 이렇게 컨설팅도 하고 계시잖아요.
네. 네. 네네.
어떠세요? 그 작년 돌이켜보면 이천이십 년 어떻게 정의를 할 수 있을까요?
이천이십 년이 시작이 돼서 사실은 그때는 잘 된 집도 있고 못 된 집도 있었어요.
네.
근데 올해는 이제 다 전부 안 되는 상황으로 이제 바뀐 거죠.
아, 그럼 올해가 더 전망이 더 안 좋네요.
아, 전망으로 따진다 그러면 중반 정도 넘어가면 괜찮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응. 아, 개인적으로.
예.
그 작년에 그 물론 이제 우리 민쿡 다시마 화정에 있는 맛집으로 이제 알려져서 어디 매출은 어떠셨나요?
네. 저희는 좀 괜찮았어요, 그래도.
아, 그럼 선방, 선방을 한 거네요?
네, 저는 괜찮아. 그러니까 오히려 코로나 전보다, 코로나 전 매출보다 작년에 코로나 때가 매출이 좋았었어요.
어, 어. 어, 성장을 했어요?
네.
<laughs> 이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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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상하게 그런 구조가 됐는데, 그게 이제 코로나가 딱 시작되면서 다시마가 이제 one plate 음식이다 보니까 같이 먹는 음식이긴 하지만 각자 이렇게 정식으로 한 일 인분씩 나오다 보니까 거기에 반응을 좀 했던 것 같아요.
음. 네, 네. 네. 음. 아, 그러면은 그 코로나에 대비해서 그렇게 구성을 한 거는 아니었고, 그 전서부터 했는데 그게 먹힌 거네요.
네, 그 전부터 했던 메뉴인데 운이 좋게 뭐 그렇게 된 거겠죠. 네,
아, 그러니까 손님들이 이제 안전과 위생을 생각하는 그런 욕구가 강해지니까 그 일 인 식단으로 나오는 거를 굉장히 선호한다.
그렇죠. 예, 예, 그래서 좀 영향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
그렇게 볼 수 있네요. 아, 그렇군요. 그, 그럼 다른 자영업 쪽은 어떠신 것 같아요?
제가 그거 말고 몇 개 또 다른 거 하고 있는데 그쪽도 나쁘진 않았는데 그래도 어 일 인 음식, 그 일 인 플레이팅 음식, 음, 개인적으로 먹는 음식에 대한 반응이 높았기 때문에 다른 쪽은 좀 어렵긴 어려웠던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 아, 그럼 이제, 물론 이제 물론 민쿡 다시마가 하는 매장들은 어떻게 보면 좀 선방을 한 거고, 그 이제 컨설팅 하러 다니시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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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지방에도. 그런데 자영업 사장님들은 어- 어떠신 것 같아요?
아, 좀 극명하게 나뉘는 것 같아요.
음,
잘 되던 곳들은 매출이 그렇게 영향을 받지 않았고, 그 다음에 조금 안 되던 곳들은 더 안 되는 곳들이 많고.
음, 음.
그러니까 이 비율로 따진다면 안 되는 곳이 훨씬 더 많죠.
훨씬 더 많죠.
예, 잘 되는 곳은 근데 여전히 잘 되는 상황인 건 맞고요.
아, 그렇구나.
네.
그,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영업시간 단축이라든가, 그죠?
네,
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사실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는 업종이 이제 그 자영업 쪽인데, 자, 올해가 이제 사실 올해를 못 넘기면 상반기를 버티지 못하면 뭐 지금도 이제 폐업이 많이 늘어나고 있지만 더 안 좋아질 수 있단 말이죠.
그렇죠. 예. 상반기가 저는 오히려 고비인 것 같아요.
네. 고비. 아,
여기서 이제 폐업하느냐, 작년까지는 버텼거든요. 어떻게든 간에.
그렇죠. 대출을 받고 카드를 <laughs> 땡기든.
예, 뭐 끌어당겨서 왔는데, 예, 제 주변에도 벌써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 중에 이제 접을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저도 지금 매장 중에 하나를 접을까 생각하는 중에 있어요.
어, 어, 어. 그렇죠. 그렇죠.
예.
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가 알, 알던 그 유명한 프랜차이즈 매장들도 막 속절없이 무너지는 현상들을 보고 있거든요.
네.
어, 그러면 이제 올해는 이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 자영업 어떤 전략을 갖고 실천 전략, 그러니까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직접 경영을 하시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네. 음, 네. 네. 저는, 어, 개인적으로, 음, 배달에 좀 이렇게 집중하지 않고 있어요.
아, 배달, 오히려.
네, 네.
어, 그래요?
왜냐하면 지금 배달이 너무 포화 상태거든요.
음, 음.
일단 창업 비용이 너무 작으니까 아무나 배달할 수 있잖아요.
네네. 그렇죠.
배달 쪽에 너무 쏠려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지금 배달을 한다는 거는 더군다나 막차고, 어, 막차라기보다는, 어, 그냥 너무 치열한 거죠.
아, 음. 막차고. 경쟁이 치열한 거죠. 어.
그러니까 먹을 게 없는 거예요.
아, 남는 게 없다.
예, 남는 게 없는 거예요.
음, 음.
그러니까 지금 배달을 했을 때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다시 손님들은 나오게 돼 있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나왔을 때 머릿수도, 배달 쪽에 머릿수도 많은데 매출까지 줄어들면 그때는 다 던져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.
음, 음. 아, 그러면 오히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역발상을 할 필요가 있겠다.
네, 그래서 저는 오프라인 쪽에 좀 더 집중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.
그죠? 어. 아, 그럼 이제 고객 서비스라든가, 이제 메뉴 개발이라든가, 그 고객 마케팅.
그렇죠. 예. 예, 예, 예.
그 제가 이제 가끔 이제 다시마를 가면 그 깜짝깜짝 놀래요.
네. 네.
그 이제 매장 안에 그 전에 하기 전서부터 고객과 뭔가 그 접촉점을 만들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고 계셨잖아요.
네네.
다시마에서 하고 있는 그런 것들 좀 잠깐 소개를 해주실래요?
음, 저는 이제 그 직원들한테 어떤 교육 같은 것도 한동안 많이 시켰었어요.
네.
근데 교육이라는 게 하루 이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일, 이 년으로 되는 문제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냥 고객 접점에 있을 때 고객과 어떻게 소통하게 하냐면 고객이 친절하다고 느끼는 구조를 만들어 가요, 그냥.
그렇죠. 음. 아, 고객이 친절하게 느낌을 받는 구조.
예, 그런 구조를 만들어 가요. 예를 들어서 뭐 생일자다 그러면 생일자한테 뭔가를 준다던가 그 주는 그 프로세스를 짜서 어, 직원들이 이렇게 어, 자기의 어떤 자기 개인적인 프로세스가 아닌 전체적인 프로세스로 고객들이 아, 이 가게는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해준다.
음, 음, 음. 아, 음, 음.
그리고 어, 종업원들이 날 신경 써준다는 느낌을 받게끔 구조를 만들어가는 데 노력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.
어. 아, 그렇구나. 그, 보니까 에스엔에스도 많이 그 활용하세요, 지금?
해야죠.
그죠?
예, 해야죠. 예.
어, 주로 많이 활용하는 에스엔에스는 어떤 게 있나요?
저는 카카오톡을 주로 많이 사용해요.
카카오톡.
예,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어, 이 고객, 우리 저희 매장이 계속 뭔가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.
음. 아, 계속 고객들한테 이제 계속 메시지를 보내고, 음.
네. 네, 메시지 보내고 어떤 행위를, 그러니까 행사를 계속 지속적으로 해서, 예, 이 가게가 어, 위축되고 있지 않고 계속 뭔가를 해주고 있다는 걸 자꾸 보여주죠.
이벤트. 아, 음. 그게, 그게 이제 이 코로나 시대에 오히려 그 성장할 수 있는 그 토대가 됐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, 온라인을 통해서 행사를 보여주고 고객을 오프라인 쪽으로 끌어들이는 방식.
그죠? 네.
저는 그거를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.
아. 그러면 이제 올해도 그런 전략은 계속 어, 하실 생각이죠?
계속 해야죠. 예, 이거 뭐, 예, 뭐 더 강화해 가야죠.
더 강화하고. 네.
예.
마지막으로 좀 그 어쨌든 이제 큰 변화를 어, 이끌기 위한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이사도 하고 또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도 이제 하셨는데, 그럼 자영업은 이제 안, 안 하시는 건가요?
네. 아니요, 계속 해야죠.
아, 그 화정에 있는 그 다시마나 이거는 계속 하시고, 아, 식당을 계속 하시면서 사업을 어떻게 보면 그 좀 확장을 한 거네요.
예, 예. 저 식당 계속 할 겁니다. 예, 예, 좀 계란을 한 판에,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 거죠.
음. 아, 포트폴리오를 이제 하신 거고.
예, 예, 예.
그럼 자, 올해는 새해에는 어떤 바람을 갖고 이제 사업을 하시게 될지.
네.
네.
그 기존의 식당도 잘 유지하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.
네.
또 새로운 식당도 또 시작을 할 거고요.
네.
그다음에 기존에 지금 새로 시작한 이 온라인 쪽에 그 식당과 관련된 사업을 지속적으로 좀 끌고 갈 생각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아까 말씀드린 스푼, 스푼 앤 스틱.
스푼 앤 스틱이요. 네.
아, 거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음식점 어, 플랫폼의 역할을 어, 하고 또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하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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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그죠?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요. 그죠?
네, 그렇죠.
자, 이런 분들 어떻게 하면 돌파구를 찾으실 수 있을까요?
어, 그러니까 지금 가장 쉽게 막 찾을 수 있는 방법, 돌파구라고 생각하는 게 배달이거든요.
네. 네.
근데 그거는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
뭐 배달을 하면은 뭐 매출이 올라간다는 거는 초등학생도 알고 있으니까.
그렇죠.
근데 그쪽으로 가지 마시고, 어, 그쪽보다는 자기 상품을 좀 더 강화해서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식으로 좀 방향을 잡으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.
음. 음. 어, 그러면 요즘 그 예를 들어서 온라인 판매를 한다면 밀키트 쪽을 좀 도입한다든가, 아, 그런 거.
좋죠. 예. 네네, 좋죠. 예. 지금, 어, 통신 판매업상 자영업자들도 지방으로 택배가 가능하거든요.
음. 네.
그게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자기 상품을 강화해서 그쪽으로 마케팅을 하시는 게 장기적으로, 당장 눈에 보이는 건 배달이 좀 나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온라인 쪽으로 판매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다고 봅니다.
네. 음. 장기적으로. 네, 네. 아, 그러면 이제 온라인 비대면 영업을 좀 더 강화를 해야 된다. 아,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올해, 음, 음,
네네네, 그렇죠. 그게 오히려 부수입으로도 좋을 거고 장기간 갔을 때 그게 어쩌면 주수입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그러니까 이제 매장 안에서만 먹는 게 아니라 어떤 테이크아웃이나, 그죠?
그렇죠.
온라인 쇼핑몰 판매라든지 뭔가 판매 채널을 좀 더, 어, 강화하는 게 그 지속 가능한 길이네요.
그렇죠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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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달도 물론 안 할 수는 없지만 배달 쪽으로 쏠리면 매장이, 어, 상황이 좀 달라져요.
네. 음,
배달 쪽으로 너무 배달 매출이 올라갔다고 배달 쪽으로 세팅을 해버리면 그 오프라인 매장이 배달 매장으로 바뀌게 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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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거는 되게 주의하셔야 돼요.
아, 그러면 오히려 그 오프라인 매장이 이제 무너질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예를 들어서 뭐, 어, 레스토랑 같은 데서 배달한다고 오토바이 그 배달하시는 분들이 왔다 갔다 하거나 어, 보-, 비닐봉지 파사락파삭거리고 막 띵동띵동 거리면 오프라인 매장도 망가지게 돼 있어요.
그렇죠? 음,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음, 음. 아, 그렇군요.
네.
자, 그러면 어쨌든 그 올해 이제 일월 들어와서 저희 유식한티비 이제 첫 그 영상을 이제 찍어주셨는데, 자, 그러면 그 올해 꼭 이루고 싶은 어떤 사업적인 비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음, 제가 지금 그, 어, 온라인 쇼핑몰도 하고 있지만, 어, 온라인 그, 온라인에서 저희 식당이나 이런 소규모 점포들을 온라인 쪽에 관리해주는 사업을 또 하고 있어요, 같이.
네. 음. 아, 온라인 관리.
예.
음.
그쪽 사업을 좀 더 키우고 싶어서 좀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.
음.
그래서 스튜디오도 만들고 있고, 뭐, 여기, 예, 예, 스튜디오 만들어 놓고 지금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, 그런 그 식당도 물론 잘 돼야 되지만, 그렇게 만들어 놓은 새로운 사업들이 조금 더, 어, 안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올해 저의 큰 목표입니다.
네. 그러네. 여기 스튜디오 다 돼 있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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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. 자, 이천이십일 년 어떤 민쿡의 다시마를 넘어서 이제 새로운 그 음식점 플랫폼 비즈니스로 더욱 그 성공하시길 응원해드립니다.
네. 네.
자, 유식한티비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이 영상을 에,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